이야, 지렸다, 지렸다.
아, 저희도 이 정도는 했어요.
어때? 너무 멋지지?
저희도 이 정도는 했어요.
자, 어디까지?
아, 너무 깔끔한데? 이거 어디서 다운받은 거 아니야?
오! <laughs> 오, 야, 이거 잘했다, 이거.
저기요, 저희도 이 정도는 하거든요.
맞지, 맞지, 잘했지, 이거.
오.
안녕하세요, 도제예요.
근데 왜 식당 하나밖에 없죠?
식당을 더 줘야 돼. 카톡 다 뒤져봤거든. 근데 식당 하나밖에 안, 어?
줬어! 줬어!
뭐라고?
진짜.
아, 도경TV 그런 거냐?
어, 호텔은 계속 같은데 이제 한다 해도.
아니, 도경TV라니.
아니지.
도제TV야. 안녕하세요. 여기 어디냐면 여기 효암고예요. 진짜 개같은 효암고예요.
인쇄
개같은 효암고.
아, 그거 디펜 아니었어?
야, 밥 먹자, 윤민정.
밥 안 먹어!
저희 밥충 성지씨 오셨고요.
아니, 매점 간다며. 밥충은 뭐예요? 안녕하세요.
내가 다 정리까지 해놨어.
아, 저는 언제 유튜브를 올릴까 이렇게 말만 하고
유튜브 하세요? 안 하시잖아요.
할 예정이에요.
우기지
저 이번 시험 치고 생각해볼게요.
그럼 리우데자네이루 그거 식당을 조사 안 했구나.
진짜, 진짜.
야, 미안해. 나도 원래 유튜브
아니다.
해야 돼. 그거
하려다가 포기.
그럼 너랑 나랑 같이 동업하자. 어때? 야, 지금 이거 찍고 있다. 계약 성사야. 이거 찍으면은 네가 대답해줬어.
야, 이미 다 찍어놓고 뭘 계약 성사 이거야.
아, 아니지, 아니지.
이미 다
와, 지금 유빈의 모둠이 뭐라는지 알아요? 갈라파고스 섬에서 걸어간대요, 집까지. <laughs>
걸어서 세계 속으로 찍겠습니다.
구독자님들 듣고 계세요? 갈라파고스 섬에 아세요?
북극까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싹 가능이지.
공약, 공약. 만약에 도경이가 3단 뛰기를 한다면?
그냥
설명.
어?
제가 3단 뛰기요?
아니, <laughs> 이도경 씨가 3단 뛰기를 한다면 저희가 걸어서 세계 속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혹시 그 줄넘기 말하시는 건가요? 아, 저 3단 뛰기 해요.
그럼 25단 뛰기.
이도경 3단 뛰기.
아니, 25단 뛰기로
<laughs>
아, 25단.
저기요!
도경이 이거 프사해주면 안 돼?
부사?
1일차에 뭐 했죠?
25단 뛰기 도전해줘.
야, 이거 캡처해서 나한테 보내봐.
1, 2, 3대 여기서 먹고 여기서 잔다.
쫄박.
하나에 3개 못 넣어? 그거밖에 안 돼?
여러분, 제가 오늘 쌍태를 붙였어요. 눈이 커져.
아니, 밥, 아니, 매점 언제가 나 밥충이라고.
형 지금 갈까?
니네 근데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얘가 하는 거야.
아, 가자.
<laughs>
안 돼.
번호번호로 바꿔.
그럼 저는 이걸 들고 찍으러 다닐게요.